네, 안녕하세요. 샷스파입니다. 오늘은 그랜저 멤버스, 여기 보이시죠? 그랜저 멤버스라는 카페에서 공개된 그랜저 스파이샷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영상에 나오는 모든 사진의 출처는 그랜저 멤버스니까 그랜저 멤버스 카페에서 여러 정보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그랜저 멤버스에서 공개된 사진에서는 굉장히 많은 부분이 유출되었습니다. 이제 양산이 얼마 남지 않아 있고 그만큼 양산형 테스트카를 많이 굴리고 있다는 점이 이 그랜저 스파이샷 눈에 띄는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헤드램프를 보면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헤드램프 안쪽에 daylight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릴 쪽에 찌르는, 그러니까 그 전곡을 찌르는 부분에 딱 daylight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daylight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고, 지금 위장막 때문에 뭐 그릴이랑 이렇게 살짝 겹쳐져서 보이는 건가 아니면 원래 이런 무늬가 적용되는 건가는 알 수 없지만 그냥 그릴 무늬에 따라서 다이아몬드 형식으로 daylight가 적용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daylight에서는 방향지시등도 점등이 되고요. 방향지시등이 점등이 될 때는 당연히 노란색으로 바뀝니다. 그 다음에 헤드램프 같은 경우는 풀옵션이라도 projection 헤드램프가 적용됩니다. K7은 반사판식 헤드램프였는데 그랜저는 projection 헤드램프를 장착하면서 아무래도 K7과는 차별성을 두려고 한 것 같습니다. 레이더 같은 경우에는 현재 그랜저와 동일하게 그릴 안에 탑재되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이 그랜저 스포츠 trim인지 모르겠어요 라고 말했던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사실 gunmetal 색상의 그릴이 적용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방향지시등이 점등됐을 때는 이런 식으로 노란색으로 바뀌면서 이제 깜빡거리는 LED가 점등됩니다. rear 브레이크 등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점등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LED dot가 다 보이질 않고 살짝 거기다 면 처리를 해놔서 dot가 보이지 않게, 그렇지만 LED라는 건 강조를 하는 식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이번 그랜저 페이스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LED dot가 보이는 모습입니다. LED dot가 다 일일이 보이고요. 또 K7과 다른 점은 후면 방향지시등이 LED 타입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전에 나왔었던 SM7 이런 차들도 다 기본으로 LED 깜빡이 해줬는데 현대기아차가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 어쨌든 적용된 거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보조제동등 같은 경우에는 현재 그랜저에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길어집니다. 현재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너무 짧아서 그걸 HG 부품으로 구해다가 다시는 분이 있었는데 그랜저 IG에는 그럴 이유가 전혀 없어졌습니다. 보조제동등이 다시 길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옆모습을 살짝 바꾼 만큼 길이도 더 길어진다고 합니다. K7처럼 앞뒤 overhang만 늘린 게 아니고 휠 베이스까지 길어지는 정말 커지는 차를 자랑한다고 합니다. full change급 변화라고 했는데 원래 full change급 변화라고 하면 디자인만 바꿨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powertrain 바꾸고 디자인 파격적으로 바꾸고 quarter glass 디자인 바꾸고 거기다가 pillar 형상도 바꿔놨죠. 거기다가 휠베이스까지 바꾼다고 하면 그냥 시기가 적절하지 못해서 페이스리프트로 나오는 거지 그냥 일반적인 상황이었으면 풀 체인지로 나왔을 차량이 페이스리프트로 나오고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 사진 출처는 전부 다 그랜저 멤버스에서 나왔으니까 그랜저 멤버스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샷스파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